할렐루야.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주님의 사랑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항상 부족한 저희들을 사랑하사 늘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심에 또한 감사드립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왔사오니 갈급한 저희 영혼들을 적셔주시고 저희들이 드리는 찬양과 경배를 기뻐받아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성령 충만한 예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오며 오직 주님께만 집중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기도하기는 이 땅에 주님의 평화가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 곳곳에서는 전쟁이 끊이지 않고 발생하고 있으며 또한 기상이변으로 홍수와 가뭄으로 인해 많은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에서는 의정 간의 갈등으로 인해 많은 환자들이 고통받고 있으며 경제적 어려움으로 하루하루 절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이웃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문제들이 속히 해결되고 오직 참된 기쁨과 평화가 넘치는 주님이 다스리는 이 땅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 주님의 마지막 지상 명령인 세계 복음화를 위해 주님을 믿지 않는 곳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위해 목숨 걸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계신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선교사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오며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 외롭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물질적, 정신적으로 돕는 손길을 넉넉히 붙여 주시옵소서. 가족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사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오며 날마다 새 힘을 주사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많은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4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를 표어로 시작한 지도 어느덧 4개월이 지났습니다. 지난 시간 원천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었는지 되돌아보게 하옵소서. 부족한 부분을 더 채워나가며 진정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세상의 모범이 되는 교회, 이웃과 함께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와 찬양이 끊이지 않는 교회, 말씀이 살아 역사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오며 성도들의 아름다운 교제가 이루어지고 초대교회의 모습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이 이 지역에 세우신 뜻, 지역의 복음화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전을 사모하나 몸이 불편하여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환우들을 기억하사 그 몸이 온전히 회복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오며 함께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대언하시기 위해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께 늘 함께하여 주사 피곤치 않게 해 주시오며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사 성도들을 잘 이끌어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대언하실 때 살아 역사하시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오며 그 말씀으로 저희들이 새로운 힘을 얻고 세상에 나가 살아갈 때 늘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상하고 지친 영혼들을 위로하여 주사 새 힘을 얻고 돌아가게 하여 주시오며 각자의 기도 제목들이 응답받는 성령님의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해 수고하는 손길들 위해 항상 함께하여 주사 늘 위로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님의 임재를 기도하며 늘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